카라혹 세트를 사용한 복수천자 교육 영상입니다. 준비물입니다. 카라혹 세트와 함께 넬라톤 혹은 폴리카테터 세트, 클로르헥시딘 볼 4개 이상, 1cc syringe, 10cc syringe를 준비합니다. 리도카인 마취제, 멸균 장갑 한 쌍, 마킹펜을 준비합니다. 카라혹 세트 구성품 및 연결입니다. 카라혹 세트는 배액용 카테터, 천자침, 주사기, 배액용 백, 고정 지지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포장을 개봉하고 조립 상태를 확인합니다. 배액 연결 튜브 클램프를 잠궈주고 주사기의 흡자가 0에 위치하는지 확인합니다. 고정 지지대를 회전시켜 천자침의 리드 거리가 적절히 조정 가능합니다. 복수천자 준비 과정입니다. 마킹펜으로 복수천자 부위인 counter McBurney point에 X자 표시를 합니다. 넬라톤 혹은 폴리카테터 세트에 클로르헥시딘 볼 4개 이상, 1cc syringe, 10cc syringe와 보조자의 도움을 받아 카라혹 세트의 주사 세트를 멸균되도록 넣습니다. 카라혹 세트 안의 drain bag을 침상 옆에 설치합니다. 복수천자 시행 과정입니다. 멸균 장갑을 무균적으로 착용하고 클로르헥시딘 볼로 천자를 할 부위를 동심원 방향으로 3회 넓게 소독합니다. 소공포를 소독한 천자 부위 주변에 덮습니다. 보조자에게 리도카인 마취제의 입구를 소독하게 한 후 1cc syringe와 10cc syringe에 각각 리도카인 마취제를 넣습니다. 1cc syringe를 이용하여 피하 조직에 팽진이 생기도록 45도 방향으로 국소 마취를 합니다. 10cc syringe를 이용하여 피부에 수직으로 조금씩 전진해 가면서 3, 4cc 정도를 사용하여 국소 마취를 하며 regurgi하여 복수가 나오는 시점에 전량 투여합니다. 마취가 끝난 후 카라혹 세트의 주사기에 원형의 고정장치를 돌려서 장착합니다.
복벽을 찌른 뒤 주사기에 음압을 살짝 걸어 혈액의 역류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면서 조금씩 전진합니다. 복막을 뚫어 복수가 나오면 카테터를 5에서 10mm 더 전진합니다. 주사기에 장착이 된 고정장치를 풀어 복벽까지 전진시켜 밀착시키고 카라혹 세트의 천자침을 제거합니다. 구멍포를 제거하고 카라혹 세트에 있는 원형의 고정 테이프를 이용하여 고정장치를 단단히 고정합니다. 복수 검사가 있는 경우 검사용 50cc syringe를 연결하여 검체를 채취합니다. Drain bag을 복수천자 카테터 세트와 연결시키고 배액 여부를 확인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천자가 실패하거나 drain이 되지 않을 경우 무리하게 시도하지 말고 담당의에게 연락하여 초음파 유도 복수천자를 상의합니다. 이상으로 카라혹 세트를 사용한 복수천자에 대한 교육 영상이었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